안녕하세요, 라유입니다. 오늘은 프랑소와 집 구경을 해볼 거예요. 외관부터 파랑파랑한데 들어가 볼게요. 오, 프랑소와 없는 줄 알았어. 보호색이 대단한데. 짠, 프랑소와의 집입니다. 뭔가 파랑파랑한 프랑소와의 집. 프랑소와는 성숙한 주민이에요. 말버릇은 쇼봉. 어, 가격. <laughs> 프랑소와는 정말 컨셉이 딱 정해져 있죠. 프랑소와의 몸 색깔이랑 알맞게 되게 푸르른 집입니다. 퍼렁퍼렁. 눈에 띄는 거는 동생인 크리스틴의 사진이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주민마다 사진이나 포스터를 갖고 있는 주민이 있는데 이 기본으로 갖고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죠. 저번에 유월에 그 결혼식에 얘를 초대했더니만 크리스틴 액자 대신에 그 리사리포 그릇을 두길래 식겁했었는데 다시 이렇게 크리스틴 사진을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그릇을 전시하기 전에 녹화를 하고 있어요. 샤워실도 있고요. 이렇게 쉬는 데도 있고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 들죠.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